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셀바스 에이아이를 볼 건데 여러분들 만 구천삼백 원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승폭의 중간 지점인데 여기서 이렇게 횡보할 때 누군가가 엄청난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인데 제가 매일매일 말씀을 드렸어요. 셀바스 에이아이가 지금 더존 비즈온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러분들 더존 비즈온이 어떤 기업이에요? 맞습니다. 이알피 기업입니다. 이알피 기업이 매일 급등, 어, 횡보, 급등, 횡보, 급등, 눌렸다가 횡보, 급등, 횡보, 급등. 여러분들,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가 이런 테크를 타고 있는데 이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정부 정책을 이용하고 있는 셀바스 에이아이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알아야지만 아, 만 구천삼백 원에서 미친 듯한 큰 손들이 지금 들어왔구나 라고 하는 거에 여러분들 바닥을 탁 치실 겁니다. 자, 오늘 이 영상에서 딱 하나만 가져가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드렸어요? 어, 삼월 십사일 날 목요일 날 팔백 분에게 망치형 캔들 출연했습니다. 금요일 날 종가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금요일로 종가 올라가서 끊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눌리면 마지막 구간이라는 거, 이것까지 오늘 여러분들 가져가신다면 우리 여러분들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 공부 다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어떠, 어디서 대응해야 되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까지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다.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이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다. 그럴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소통만 운영하는데 매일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들 저와 같이 매수 매도를 하고 있는데 그 좋은 종목 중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던 삼월 십오일 금요일날 셀바스 에이아이를 일, 이 차 매수를 한 다음에 바로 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매일같이 셀바스 에이아이를 말씀드리는데도 이 자리에서 마-, 매수하지 않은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 매수했던 내역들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런 종목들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시켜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최근에 제가 삼부토건 매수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삼부토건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면 자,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최근에 히든 종목으로 잡았던 우리 플레이디 같은 종목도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분봉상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 수익 구간이 나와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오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혼자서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혼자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혼자 하셔서 물려 있어요. 우리 셀바스에이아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 시나리오가 없습니다. 어디서 추가 매수 타점 있어야 되는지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익 구간으로 빠져나오고 싶고 여러분들 급등 나왔을 때 가장 꼭지점에서 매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소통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면서 저와 같이 이렇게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해요? 네, 제 번호 맨날 말씀드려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문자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너무 쉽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작은 실천만 통하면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을 할 수 있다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도 오늘도 끝까지 공부하시고 끝까지 주식시장에서 꼭 살아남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아까 더존비즈온을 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더존비즈온 여러분들 정책주입니다. 무슨 정책주예요? 맞아요. 이알피 관련주인데 이알피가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회사 다니신 분들은 거의 다 알겠지만 전산처리 시스템이에요. 근데 이런 이알피를 통해서 재택근무주다, 코로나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았다, 또 물류 쪽으로 또 특화되어 있다, 로봇주다, 뭐 이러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더존 비즈온은요, 지금 어디서 쓰고 있어요? 세무사들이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세무사들이 어디를 통해서 쓰고 있어요? 바로 정부, 우리 여러분들도 개인 사업자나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홈택스, 즉 우리나라 홈택스 이 홈페이지에서 어떤 걸 지금 채택하고 있어요? 더존 비즈온에서 나오는 회계 장부를 바로바로 업데이트할 수 있게, 즉 정부와 연동이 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더존 비즈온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많은 기업들이, 세무사들이 더존을 쓰기 때문에 기업들도 쓰게 되고, 이 기업들은 또 자체 기장을 하더라도 뭐다? 그렇죠. 홈택스가 이 더존비즈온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안 쓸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장 큰 수혜를 받고 가장 큰 매출을 올리고 가장 큰 이알피 선두 그룹으로 여러분들 그래서 로봇주다 에이아이주다 계속해서 수혜를 받는 거거든요. 여기서 셀바스 에이아이가 가져갈 수 있는 건 뭐냐면, 최근에 이런 기사를 보여드렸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가 이미 법무부 쪽의 형사 사법정보 시스템에 음성 에이아이 기술을 공급해 되어 있다. 법무부의 협조가 되고 있고 이 법무부가 채택을 하기 때문에 뭐가? 그렇죠. 대형 법무사들의 집단인 저 법무법인에서 이제 셀바스 에이아이를 채택해보고 있다라고 지금 법무법인에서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 또 추가적으로 뭐예요? 그렇죠. 셀바스 에이아이가 광역의회에 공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제가 말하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셀바스 에이아이는 여러분들 성, 형사사법 시스템, 법무부, 그리고 이제는 대형 병원이라든가 비대면 진료, 그리고 여러분들 홈 에이아이 쪽으로 생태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사용처가 무궁무진하다. 여러분들 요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셀바스 에이아이가 노리고 있는 거는 에이아이 기업으로 탈바꿈, 그게 아닙니다. 곽 대표가 최근에 여러분들 주총에서도 제가 의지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곽 대표는 뭐예요? 오백억 이상 여러분들께 구주주 배정으로 물량을 끌어오면서 여러분들께 돈을 빌리면서 말한 게 뭐예요? 이제 음성 에이아이는 사실상 뭐예요? 챗지피티? 그런 쪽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실제 접목이 되고 거기서 매출이 일어나는 그런 기업을 만들겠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직도 뭐 챗지피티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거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완전 다른 거고요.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가 여러분들 조달한 이 금액 가지고 음성 에이아이와 뭘 접목하고 있어요? 응급 에이아이를 접목, 접목하고 있고, 응급 에이아이 여러분들 당연히 의료 에이아이 똑같은 거죠. 그리고 나서 의료 에이아이 쪽에서 여러분들 무슨 에이아이 끝이 아니라 메디아나를 통해서 뭐다? 그렇죠. 제품을 여러분들 판매를 하는 제조업에까지 손을 뻗치면서 안정적인 매출에 이바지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정부를 노려야지 더존 비즈온처럼 뭐다? 지속적인 수혜와 함께 앞으로 어쩔 수 없는 수혜를 지속적으로 받기 때문에 곽 대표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께 돈을 빌리면서 셀바스 에이아이의 방향성 확실하게 접목한 사람이다. 그런데 보시게 되면 지금 셀바스 에이아이 여러분들 유상증자를 통해서 여러분께 돈을 빌리고 나서부터 지금까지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악재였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주가 떨어졌어야죠. 그런데 이때부터도 나왔다는 게 뭐예요? 매출력, 그리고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렸잖아요. 에이아이 기, 에이아이 기업이 뭐가 필요합니까? 원가가 뭐가 들어갑니까? 처음에 기술 개발만 해놓으면 지속적으로 매출만 상승된다. 근데 그런데 여기서 곽 대표는 멈추지 않고 의료 에이아이까지 손을 벌렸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확실함, 그리고 매출에 대한 확실한 우상향을 여러분들께 보여주려고 한다 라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삼월 십사일 목요일날 다음날 상승하는 조건 딱 한 가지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런 그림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하락 추세에서 혹은 횡보 추세에서 망치형 캔들이 떴다라는 건 어, 누군가가 여기 아래서 매수를 엄청나게 한 겁니다. 그런데 상승 추세로 변환할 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망치형 캔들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온다거나 양봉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 봉을 다 잡아먹어야지만 실제 망치형 캔들이 완성이 된다. 그러면 지금 이 캔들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주봉상 여러분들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음 주에 우리 시가가 이제 생성이 됩니다. 이만 이백오십 원을 끝났기 때문에 이만 이백오십 원으로 확인 눌러보면 어때요? 그렇죠. 단기 이동평균선인데 주봉입니다. 이거 사 주, 십 주, 이십 주 이동평균선이 지금 여기 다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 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단가, 즉 어디에요? 이때부터 매수했던 사람들의 모든 평단가가 지금 수익 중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폭 눌리게 되면요, 어디까지 눌릴 수 있다? 그렇죠. 정말 짧게 이 봉의 여러분들 마지막 지점까지만 눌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매수 기회가 오고 있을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정확한 매수 맥점 잡아드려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일 주가는 달라지고요. 매시간 살아서 움직이는 주가를 여러분들 영상 보고 대응하신다 라고 하는 거 절대 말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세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점검 받고요. 그 다음에 우리 셀바스에이아이 타점 정확하게 잡아가면서 물리신 분들이 있다면 더더욱이나 시드 확보하시고 다른 종목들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면서 계좌 회복하신 다음에 정확한 맥점에서 여러분들 들어가셔서 수익으로 빠져나오셔야죠. 그리고 수익 극대화 하셔야죠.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보다 계좌도 우상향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말에 지금 계속해서 기사가 터져 나오고 월요일날 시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변하기 때문에 절대 늦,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아직도 힘듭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계좌가 점점 녹고 있습니다. 파란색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잔소리해드리고 좋은 매수 맥점 잡아드리고 제가 금요일날 아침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금일 여러분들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금요일날 폴라리스 오피스, 셀바스에이아이 같은 정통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오늘은 오히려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왜? 이차 전지로 쏠린 매도세와 이를 이용해서 매수하려는 사람들, 즉 관심이 다 이차 전지 쪽으로 다시 한번 가고 있기 때문에 소폭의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셀바스에이아이 어, 매수하셔야죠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타점 다시 한번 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시고 우리 지금까지 봐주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은요, 저와 같이 매수 매도하는 종목들이죠. 어, 최근에 우리 플레이디라는 종목도 잡아가면서 어떻게 됐다? 그렇죠. 이렇게 자, 육 퍼센트 정도로 다시 한번 수익 구간 쌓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엘에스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에도 이십이 퍼센트 제가 매매 내역도 매일같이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엘에스 네트워크스 매매 내역 보시게 되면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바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 테크놀로지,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여러분들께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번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다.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매수를 진행하려는 이 종목, 삼월달 히든 종목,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와 똑같이 에이아이와 함께 바이오 기업을 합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 절대 모르시면 안 되겠죠. 따라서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십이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엘에스 멀티리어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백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일월 달 엘에스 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엘에스 네트웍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티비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아홉 시에 여러분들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엘에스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사천육백육십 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일 차, 이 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삼월달, 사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에이아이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에이아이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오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삼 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월달 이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에이치엘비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이치엘비 지금 바닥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삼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